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여행하는 이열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멕시코의 툴룸이라는 곳에 와 있고요. 한 며칠 동안 <laughs> 이제 편안히 쉬면서 요양을 하다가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촬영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툴룸이라는 지역은 이제 마야 문명과 그리고 이제 바다로 유명한 지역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여기 오기 전부터 계속 사람들한테 어디가 좋냐라는 질문을 던지면 이제 여기에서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칸쿤, 플라야 델 까르멘, 그 다음에 툴룸, 바칼라르 이렇게 네 가지 지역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바칼라르는 제가 조금 심심한 동네라고 했지만 좋은 곳이라고 말을 했잖아요. 근데 툴룸은 돈이 없으면 할 게 없는 곳이다라고 말해도 좋을 정도로 여기는 생활권이라는 게 진짜 거의 없고 가게 길거리에 가면 다 touristic 해가지고 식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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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바, 기념품샵 이렇게밖에는 진짜 거의 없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이제 있으면서 동네를 좀 돌아다니면서 뭘 찍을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아무리 봐도 찍을 만한 게 없어가지고 오늘은 이제 더위를 좀 무릅쓰고 그냥 마야 문명과 바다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래도 툴룸이라는 지역에 굉장히 오래 <laughs> 머물렀는데 그런 거 치고는 제가 이 지역에서 남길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쪽으로 가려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숙소인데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바로 출발해 볼게요. <laughs> Go go! 네, 저는 지금 루이나스 데 툴룸이라는 곳에 가고 있고요. 여기는 그 마야 유적지 중에 도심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유적지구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향하는 길이고, 오늘은 가는 길을 그냥 걸어서 한번 이동해 보려고 나왔는데, 그 centro라고 <laughs> 불리우는 이제 중심 지역들을 벗어나면 이렇게 지금 그 도로거든요. 이 커다란 도로 바깥으로 이제 다른 이제 관광지들이 몰려 있어가지고 이쪽을 통해서 가야 합니다. 근데 다행인 거는 여기서 자전거를 되게 많이 타고 다녀가지고 도보가 그래도 잘 갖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걸어가고 있고, 가는 길은 한 2, 30분 정도 걸어서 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로 한번 먼저 가볼게요. 도착했고 앞쪽에 티켓 부스 있어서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Hola.
Puedo comprar <laughs>
English.
English is more.
Good morning. So are you going to the Mayan Ruins? Do you want to do the regular option or Tulum complete?
Just to go by walk.
Okay, so if you want to do the regular, just keep going to the left side. When you see the next block to the right and all the way down.
아, sí, sí, gracias. 조금 전에 본 티켓 부스가 알고 보니까 가이드분 티켓 부스여가지고 <laughs> 일단은 그냥 일반 regular 티켓 구매하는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네요.
National Park of Tulum, please pay 58 pesos.
아하. 조금 전에 간 곳도 티켓 부스, <laughs> 가이드 티켓 부스인가 봐요. 아니, 어디까지 들어가야 티켓 부스가 있는 거야. 일단 입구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한 직원분께서 이쪽 길로 일단 들어가라고 안내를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길 따라서 들어가 보고 뭐 티켓 부스 없으면 다시 <laughs> 나오죠 뭐. 아무튼 네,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센트럴 광장이 있어가지고 간식이라든가 hola, 네, 물건들을 판매하는 곳이고요. 안쪽으로 쭉 가볼게요. 뭔가 멕시코 돌아다니면서 이 코코 동상을 처음 봤어요. 코코랑 똑같은 디자인으로 된 해골을 처음 봐가지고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아무튼 네, 신기합니다. 여기 근처를 좀 돌아봤는데 진짜 관광객을 위한 장소네요. 여기 다 souvenir shop밖에 없고 식당밖에 없고 뭔가 입구부터 가이드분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일단은 안쪽으로 <laughs> 마야 유적을 보기 위해서는 열심히 열심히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Come on, I take a picture.
아, <laughs> Monkeys?
You hold it, the Macao. Come on.
Oh my gosh.
Yes, take a picture with the monkey. You wanna hold it?
아,
You hold take the picture of the iguana. Yes, very nice. Yes, no quiere. Hold it, lady.
티켓 부스가 이쪽으로 가야 있대요. 와, 진짜 한참 헤매다가 들어간다. Hola, buenas tardes. Ajá, un persona. <laughs>
Perfecto. Muy hermoso.
<laughs> Cute. Lindo? <laughs> Lindo, sí.
Lindo.
<laughs> Okay.
Acá tienes.
Sí, gracias.
Gracias.
Ajá, hasta luego. <laughs> 친절하셔, 친절하셔. 아무튼 여기서 티켓을 구매를 했고 제 손목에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저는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laughs> 길었다. <laughs> 여기 진짜 <laughs> 투어 난이도 극악이다. 여기 안쪽에 입장료는 아까 60페소 정도 냈는데 안에서 티켓을 또 90페소를 내야 하네요. Hola, un persona? Sí. Gracias. 네, 90페소 <laughs> 내고 입장료 구매했어요. 대박이다. Sí. Gracias. 와. 오. 오. 밖에서 그 돈 내고 입장료 내고 그다음 여기에서 안에서 이중차지 해가지고 기분이 약간 언짢았거든요. <laughs> 아, 이래서 툴룸이 tourist place라고 하는구나 약간 이렇게 생각했는데 들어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여기 유적지가 생각보다 좀 큰 것 같아요. 안쪽으로 한 번씩 들어가서 보면서 <laughs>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침에 간단하게 먹고 나왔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배고파서 안 되겠어요. <laughs> 간식 먹고 여행을 시작해야겠어요. 오늘의 간식은 제 최애 과자 리찌입니다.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 앉아 있었는데 또 모기가 엄청 극성이네요. 다행히 오늘은 그 모기 기피제를 같이 가지고 와가지고 잠깐 먼저 뿌렸고 일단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걷다 보니까 유적지구 뒤쪽으로 바다가 보이네요. 바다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좋은데? <laughs> 오, 대박.
와, 진짜 이 바다 봐봐요. 미쳤다, 진짜. 바다 보기 전까지만 해도 trail 코스밖에 없어가지고 약간 한국에서 오동도 갔을 때 생각났거든요. 근데 와, 여기 펼쳐져 있는 바다 보니까 약간 예전에 미국에서 갔던 로드아일랜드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가 막 떠오르는 것 같아요. 여기 물살이 너무 파랗고 뭐랄까 그 절벽, 탁 트인 절벽 사이로 아래로 이제 바다가 쭉 펼쳐져 있거든요. 그게 너무 예뻐요. 와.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에요. 오, 야자수 봐. 우와. <laughs> 내가 진짜 휴양지에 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바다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멋있다. 멕시코 툴룸에서는 보통 세노테를 가거나 바다를 구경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세노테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아가지고 바다에 대해서 약간 뭐랄까 너무 계속 비용을 내야 되고 여기에 그렇게 사람이 굉장히 많이 오고 그렇다고 뭐 깔끔하지도 않고 약간 이러다 보니까 제가 약간 흥미가 많이 떨어졌었는데 이 바다를 보니까 다시 약간 바다에 대한 그 툴룸 바다에 대한 인상이 엄청 바뀌고 있어요. 저는 이제 바다를 실제로 이제 방문해본 건 저녁 때만 방문을 해봤고 낮 시간대는 private beach들이 다 돈을 내야 돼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안 해왔었는데 오늘 여기 들어오길 되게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바다를 이렇게 정면으로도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절벽에서 보는 게 진짜 운치 있고 멋있거든요. 근데 이런 view를 기대하진 않았는데 와보니까 굉장히 와봄직하다. 왜 사람이 많은지 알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명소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멋있고 지금 지열도 굉장히 뜨겁고 그 태양열도 진짜 굉장히 뜨겁거든요. 근데도 너무 만족스러워요. 제가 툴룸에서 계속 더위를 피하면서 살아왔었는데 네, 오늘의 이 날씨를 받아들여도 <laughs> 됨직한 그런 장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너무너무 좋네요. <laughs> 아. 여기는 확실히 가족 단위로 많이 오는 관광지 같아요. 유적지이기도 하고, 네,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그 중에서도 가족이나 연인 비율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아무튼 네, 바다는 진짜 뭐라고 묘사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너무 예쁘고 네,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것 같아요.
여기 그 바다가 turtle이 알을 낳는 구역이래요. 그래서 아까 보호받는 이제 beach라고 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여기 와서 거북이들이 알을 낳아서 그런가 봐요. 예전에 그 거북이랑 관련된 다큐멘터리를 봤었는데 거북이가 알을 굉장히 많이 낳는데 자연 생존율이 굉장히 낮다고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그 맨 처음에 알을 이제 깨고 나오는 것부터 일단 힘든데 깨고 나오면 그 상태로 바다까지 가야 되는데 그 기어가는 과정에서 포식자들이 이제 걔네 그 애기 거북이들을 잡아먹어가지고 거북이가 생존하기 어렵다 약간 이런 그 내용을 봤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거북이가 알을 낳으면서 이제 이렇게 바다로 헤엄쳐 나가다 보니까 그 친구들을 보호를 하고 있나 봐요. 숨어있는 이구아나예요. 그치만 넌 들켰어. <laughs> 유적지를 방문한 건 좋은데 확실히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면 왔을 때 아는 게 많지 않다 보니까 그냥 눈으로 예쁜 것만 쫓고 끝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오늘은 그냥 별 부담 없이 보는 것을 목표로 왔기 때문에 천천히 즐기다 가볼게요. 시간이 정오가 넘다 보니까 날씨가 이제 엄청 뜨거워지기 시작해가지고 빨리 이제 좀만 더 구경하고 바다 방향으로 <laughs> 가야겠어요. 여기는 진짜 이구아나가 곳곳에 있네요. 진짜 진짜 많아. 여기도 있고 사실 저쪽에도 있거든요. 와. 아까 여기를 한 1시간 정도 돌아다녀 봤는데 뭔가 과거에 지금처럼 이제 관광객이 있는 게 아니라 현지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었다면 뭔가 굉장히 낙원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을 주는 곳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풀도 우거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뒤쪽에 바다를 볼 수 있잖아요. 근데 바다를 볼 수 있는 곳이 또 한정적일 텐데 그 당시에 나름의 어떤 특권층에 누리던 그런 유적지이지 않았을까, 그런 지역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아무튼 엄청 만족스럽게 투어를 마쳤고 저는 바깥쪽으로 바로 가서 다시 이번에는 이제 playa 해변가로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바다에서 수영을 좀 하고 들어가려고요. 바로 출발해 볼게요. Go go.